재팬 애니메이트 짱이당. 와, 애니메이트 입성. 나 여기 일본 갔을 때도 안 와봤는데 이걸 한국에서 오네.
귀여워.
스키카로프 별로 재미없었죠.
나 얘 존나 좋아. 귀여워.
아, 그래? <laughs> 누구지?
걔 노답인데 재밌어.
기억이 안 난다. 아, 난 여주 친구들 빼고 다 별로던데. 여주 친구들 그 4인방만 귀여워.
어.
만작기 귀여워. 슬램덩크. 이거 축약본이네. 그 헉, 레전드. 이것도 있네. 대박. 도리벤. 이걸 친구가 좋아해. 대박. 하이큐. 다 봤지만 그래도 재밌겠다. 아, 약간 채색본으로 다 나온 건가? 신기하다. 아니, 레츠큐 10권까지 나왔네. 이게 재미없는 게. 아니, 히로아카 진짜 많이 나왔었구나.
아, 나도 히로아카 다 못 봐가지고.
몇 권이 최신하지? 그치. 나 애니로 나온 것도 다 못 봤어, <laughs> 결국.
나도 막 히어로물처럼 명함을 진하게 줘서 엄청 울어가지고.
응. 그러니까. 이거 보고 너무 울어서? 아, 진짜?
어, 이거. 반장 서사 나올 때 울었어.
아, 맞아. 그것 때 슬펐지.
그게 너무 미련하고 근성 있고 해서 너무 안쓰럽고.
<laughs> 미련하지만, 히어로 같은, 그니까. 요새 제일 인기 많은 거잖아.
주술회전?
주술회전. 이기 나와서.
주술회전도 이제 대원에서 더빙해.
아, 진짜?
어.
대원이 다 먹었네. 나 이번에 봤는데, 나 스즈메보다 이게 재밌던데.
진짜?
응. 스즈메 볼 땐 그냥, 재밌네 하고 봤는데, 이게 훨씬 재밌네.
어. 그래, 이렇게 구석에 짱 박혀 있을 줄 알았다고.
이거 하나만 더 사라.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그림체도 마음에 안 들어. 이거 그 이토준지 만화 같잖아.
그런 말 존나 많이 듣지, 나. <laughs> 근데 진짜 재밌어.
아예 1화 보니까 재밌었는데 그래도 그림체가 특히 만화는 흑백 만화라서 더 이토준지스럽다고.
아, 이 자식. 이거 진짜 재밌는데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내가 그 대여에서 만화방에서 볼게.
얼마야? 10,000원 넘으면 안 산다.
5,500원 아니야?
8,500원 산다.
아, 8,500원? 오, 노자키군.
어디야?
이거 순정 만화 중에 뭐 제일 좋아해 하면 노자키군이 제일 좋아.
진짜? 그 정도야?
진짜 이게 제일 재밌잖아. 이건 애니메이션도 제발 제발 최애의 2기 만들지 말고 노자키군 2기 만들어 달라고.
이거 남자애 진짜 개취.
이 친구 여자잖아. 근데 여잔데 자꾸 이케맨으로 나오잖아.
응. 이케맨.
<laughs> 둘이 그렇게 이케맨 가지고 치고받고 싸우는 게 너무 재밌어. 나 이거 봤어.
나 이것도 진짜 싫어.
어? 이거 재밌는데. 근데 이거 아니야.
이걸 봐.
근데 애니메이션보다 그 원래 원작 웹툰 있잖아.
아, 어. 나도 애니메이션 좀 많이 실망했어.
거기서는 이렇게 안 생겼어. 그 여자분도 원래 애니메이션이 훨씬 얄쌍하게 생기고 키도 좀 더 작아짐. 웹툰이 훨씬 재밌어. 어, 전독시도 있다.
오.
너 전독시 봤어?
나 안 봤어.
아, 겸상 못 하겠는데. 어, 화산귀환이 있다. 화산귀환 봤어?
안 봤어.
아, 이 겸상.
나 이런 거 잘 안 봐.
아, 무협. 근데 나도 무협 안 보거든. 근데 얘는 재밌어. 이것도 진짜 재밌어. 얘 네온비 시리즈가 진짜 재밌어.
네.
지옥사원이라고.
금복이 이야기 봤음.
아, <laughs> 이거 재밌대.
나 이거 다 봤음.
그냥 재밌다대.
나 외전은 안 본 듯.
아, 외전 진짜 길다.
나 이거 보고 울었어.
울었어? 재밌어서?
예 이러면서.
할 게 엄청 많네.
번쩍.
근데 이런 고등학생 굿즈 말고 애들 대학교 다 졸업하고 커가지고 그 국대 선수하고 있는 시절 그 굿즈 사고 싶다.
선수하고 있을 줄.
근데 그런 거 보니까 거의 없더라. <gasps> 레전드.
난 이거 극장판 봤었는데. 더빙판으로.
재밌지 않았어?
재밌었어.
근데 나는 난 더빙도 좋았는데 근데 자막으로 처음부터 보니까 <laughs> 자막 보니까 자막이 익숙하더라.
근데 더빙이 잘 돼서 좋았어. 실망.
이거 근데 대박 잘생겼다. 이거 여기 시리즈 진짜 다 잘생겼다.
내가 좋아하는 모먼트가 이런 거임.
막.
존나 촌스럽잖아.
<laughs> 아, 짜증나.
내가 좋아하는 모먼트.
<laughs> 아니 바지 핏 이거 뭐냐고.
이 보면은 그냥 웃음부터 나오잖아.
아, 나 아이 그 <laughs> 난 이래서 이 공식 굿즈가 싫어. 아니 이거 애들 이 바지 핏 좀 봐.
걔 열받다고.
이 뭐냐고 이거. <laughs> 똥 싼 바지 뭐냐고.
근데 얘네 원래 비율이 다 이럼.
맞아.
아, 미안한데 진짜 구려.
<laughs> 이다 이다 이다.
<laughs> 근데 그래서 좋아, 이다.
근데 이건 좀 멋있다. 이건 그냥 그림이 멋있어서.
이거 그림체가 진짜 멋있다, 얘가.
그림체가 멋있어서. 아, 근데 이거 좀, 아, 너무 짜증나.
이다코.
<laughs> 이거 도리벤이거든? 근데 내 친구가 누굴 좋아했는지 기억이 안 나.
응.
얜가? 얜가? <laughs> 둘 중에 하나인데.
제일 인기 없는 애로 주자.
<laughs> 주인공이 제일 인기 없잖아. 그 타케우치. 타케우치인가 타케우치.
아니면 안전빵.
안전빵? 그러니까 얘인 것 같은데 얘인가? 모르겠다.
아, 도리벤도 봐야 되는데. 아, 볼 게 너무 많네.
원작기.
캘린더라고? 샘플 없나?
하지만 캘린더를 지금 사기엔 이미 <laughs> 반년이 넘게 지나버렸는데.
반년이 지났죠?
근데 나 키링만 사고 싶다.
키링이 없나 봐.
카드 뭐 이런 것만 있고 진짜 카드도 거의 다 나갔네. 이거 다 웹툰이다.
아.
야, 이거 진짜 재밌어. 이거 뭐야, 너 있어.
뭐야, 뭐야.
이거 인소 <laughs> 붙어있는 친구가
아, 나 이거 3화까지 보고, 아, 재미없다 하고 덮은 거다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재밌는데.
아, 재미없네. 무료까지 딱 보고.
아, 이것도 재밌어. 이거 황제의 여기사라고. 이 얘가 남주고 얘가 여주야. 얘가 여주다.
<laughs> 너무 심하잖아.
<laughs> 아, 왜? 아니 근데 보다 보면 예쁘진 않고 끝까지 잘생기긴 한데.
아니, 속눈썹 정도 보여주지.
<laughs> 아무튼 둘이 나중에 이어집니다. 근데 이것도 진짜 재밌어요. 이것도 카카오 페이지 건데. 이것도 진짜 재밌어. 이거 이번 생은 가주가 되겠습니다. 여기 있다. 이건데. 하, 이 그림이 없어.
나 이거 봤어.
어땠어?
네, 아빠 살리는 것까지 봤어.
아, <laughs> 안 돼. 애들 크고 나서도 재밌다고 왜 다 안 보는 거야.
하나 이타다키마스.
문단석이다. <laughs> 아니잖아. 아니잖아요.
뭔지 몰라.
<laughs> 아니잖아.
고치소사마 데시다.
<laughs> 다 먹는 거잖아.
뭐더라? 다녀오겠습니다. 뭐더라?
대박, 커비 진짜 귀엽다. 나 커비 저 다른 버전 갖고 싶다.
저 동그라미 내가 어디 돌멩이 줘서 핑크색 칠해줄게.
죽고 싶어 진짜.
우리 아빠식.
<laughs> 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그 똑같다.
어떻게 커비한테 그런 말을. 이거 랜덤 굿즈야.
내 놀 줘가지고 핑크색 칠해줄 테니까.
<laughs> 아빠 조용히 하라고. 그거 다 아니라고.
15,000원.
<laughs> 10,000원이다 이거. <laughs> 나 스위치 있지? 근데 아, 나도 팔고 싶다.
팔았다, 안 했어.
안 돼, 나 조이콘을 하나 사고 싶어. 그 고장 나가지고 스위치에 연결해서만 쓸 수 있고 이렇게 따로 원격으로 안 돼. 이런 거. 이거 없어. 이거 어딨어? 29,800원. 이것처럼 똑같이 연결되는 조이콘인가? 아닌가? 이씨, 모르겠네. <laughs> 이거 재밌습니다. 종이접기. 이거 재밌고 저 렛츠고 피카츄도 해봤고 나머지는 안 해봤어요. 저는 그냥 메이저 픽만 해보고는 <laughs> 이거에 동숲만 해봐가지고.
근데 너무 어려워.
그래 보여. 속도를 주체를 못해. 오. 죽을 때까지 한번 해봐봐. 아니, 아니. <laughs> 저기요.
비키세요, 비키세요.
아니, 저기요.
제발 나와줘.
<laughs> 아이고, 죽었다.
아. 카페. 파르페 하나랑 아이스크림 올라간 거 하나 시킬까?
그럴까? 대신에 이런 거 시키지 말고. 스윗피치 소다랑 딸기 바나나? 응. 오케이. かわいい. 점점 뽀개지고 있어. <laughs> 시나모롤 얼굴.
야, 껌 맛나.
에? 아! <laughs> 아!
껌인가? 이 뭐라고 하지?
와우 풍선껌 맛 난다.
어.
<laughs> 이게 몹이 아니겠죠?
오른쪽도 나눠 먹어야지.
당연하죠. 없애버리세요. 아! <laughs> 쪼개봐.
근데 그림이 살았다.
아! 아니야, 나 조그만한 거 먹어도 되는데. 아이스크림 두 개 다 맛이 똑같군요. 근데 파르페가 더 낫지?
응.
나도 그래. 아까워. 하지만 먹을 거야.
자고로 맛없다.
아, 진짜 아무 맛도 안 느껴져.
코팅 초콜릿. 사실 그런 단어는 없는데 너무나 공감한다.
<laughs>
이걸 주는 거야?
그냥 코스터야. 컵 코스터.
응. 이거 반납해야 되지.
아니야. 이건 그냥 주는 거야. 이거 그냥 종이야. 그 하나씩 랜덤으로 드리는 거예요 하면서 주셨어. 얘가 목하고 얘가
나는 이거 그렇게 안 좋아하니까 너 둘 다 가져도 돼.
<laughs> 무르기 없기다.
뭘.
<laughs> 고마워. 잘 쓸게. 물론 이건 이제 코스터로서의 역할은 영영하지 못할 거야. 집에 그냥 보관해둘 뿐. <laughs> 애들 부럽다. 요새 애들. 애기 때 이런 캐릭터랜드에 놀러와 본 기억이 진짜 아예 없단 말이야. 우리 집도 놀이동산에 놀러가는 그런 개념이 없었어.
음, 음,
만약에 놀러 다녀도 여름엔 뭐 계곡 가고 겨울엔 캠핑 가고.
음,
근데 그것도 애들이 주가 아니라 그냥 애들 데리고, 어차피 애들은 데리고 가야 하니까 어른들 다 같이 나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술 먹는 김에 애들도 그냥 가서 뭐 응, 맞아.
음, 음. 근데 이거는 only 아동을 위한.
이거는 완전 부모님이랑 애들이랑 오는 경우면은 엄마가 막 시나모롤 너무 좋아 이러면서 오지 않는 <laughs> 이상 어지간하면 애기들을 위해서 오는 거야. 이런 거 누릴 수 있어서 부럽다. 그래서 아직까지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닐까. 옛날에 못 해봐서 <laughs> 이런 키덜트가 돼버린 거지. 근데 그렇다고 막 부족하게 큰 거가 크거나 막 그렇게 막 불행해 이건 아닌데 <laughs> 지나고 보니 그랬달까.
나도 그래, 나도 그래. 아쉽다.
<laughs>
우리 밥 뭐 맛있는 거 사 먹고 갈까?
나와서 그래? 그것도 좋아.
아니면 타코야키 먹고 집으로 가는 것도 괜찮고.
아, 나 그것도 좋아. 그 바쿠단야키 먹어보고 싶어. 빨리 빠질 듯. 슉슉 슉슉 빠질 듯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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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요. 네. 제가 진주에서 왔는데 경남 진주 아세요? 찐 친구 여기 서울 살고 그래서 놀러 그냥 얼굴 뵐 겸 놀러 왔어요.
놀러 왔어요.
그러니까 <laughs> 며칠 지나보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는 기가 빨려서 못 살겠어요.
서울에서 살고 싶지 않대요. 도시 힘들지. 나는 딱히 막 제이, 항상 제이가 나오긴 하는데 놀 때만 제이 안 하는
나 놀 때 사실 급이야. 나 올 때 봤지.
어.
현주 뭐 할 거야? 어? 나 AK플라자 <laughs> 만 오면 돼. <laughs> 다른 건 뭐.
이런 것도 막, 이거 재밌겠다. 이거 해보자. <laughs> 야, 저기 가보자. 저기 재밌겠다. <laughs> 시나모롤 카페 예약했어? 어? 아니, 일단 가보자.
그래도 예약은 해야 돼.
<laughs> 고생 많으셨어요. 아, 네. 우와, <laughs> 우와, 완전 귀공자 같아.
진짜 닮았어.
<laughs> 어, 은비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.
네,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 우와, 짱이다. 대박 크다. 코야키의 형체는 없네. 안 돼, 베풀면 안 돼. <laughs> 전형적인 타코야키 맛이야.
맛있어?
애기가 훨씬 맛있다. 그냥 얘는 파 맛이 장난 아니야.
내기 내놔.
<laughs> 네, 이게 훨씬 맛있지.
같이 먹자.
<laughs> 겨울에 먹었으면 엄청 든든했겠다.
지금은 거의 이열치열.
이열치열.